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여러분들 배팅도 하시고 진마초 책 열고 진행해 볼게요. 마진출하고 아마 우월항만 둘 것 같습니다. 면포 놔볼게요. 포가 차갈 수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중앙 졸 열어가지고 상을 빠르게 보고 올릴게요. 중앙상을. 뒷상 나가고 보통 찾길도 많이 여는데 상이 나가서 병을 달라고 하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병이 걸렸으니까 어떻게 엄선하 보고 일단 올리면서 대응을 했네요. 뒷상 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건 상으로 이제 병치고 이제 상으로 이거 먹겠다 이거죠. 양득 먹겠다는 겁니다. 양득. 올리면서 돕고 이거를 전투로 붙일 수도 있거든요. 잠깐 볼게요. 아니면 찾기로 확보한다. 일단 찾기로 확보해 봅시다. 지금 이거 밀면은 상으로 이병을 치기 때문에 이거 밀진 않을 겁니다. 마가 나오든지 해서 원앙을 좀 갖추지 않을까 예상되어지는데 밀어볼까요? 먹으면 이제 차가 올라서 가지고 이 병 달라고 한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먹으면 마가 먹고 장군에 여기까지 먹겠다 이런 거네. 요렇게 둬야 되네요. 그래야 먹으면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먹고 장군에 이거까지 먹으려고 하네. 일리가 있는 수입니다. 그죠? 아, 요렇게 둡시다. 먹으면 먹고 이게 장구 모른다는 얘기인데 당기는 수도 선택을 할게요. 맞드는 수가 좀 좋네요. 일단 변으로 병이 쓸렸으니까 졸이 나중에 올라가서도 뭔가 좀 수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장구 부르고 이제 마가 이제 여기 뜨면서 차포 양빵 빵 거는 수는 좀 있습니다. 마가 장구 부르고 뭐 공영수로 하면 마가 이제 여기 뜨는 수 있죠. 양빵 거는 수. 그런 거 좀 있는데 일단 볼게요. 그래서 마가 먼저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장구 부르러. 일단 마장 부르면은 이제 공을 내리면은 이 마장에 이제 차가 죽으니까 마가 뜨면 마포대 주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먹으라는 거죠. 일단 먹으라고 올라가고 마가 포를 먹겠죠. 포를 먹고 그 다음에 좀 다른 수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차가 올라가는 수는 이거 밀 것 같아가지고 그거 좀 별로 같고 먹으러 갑시다. 마포대는 아까 해주려고 했고 저도 이제 조를 밀고 올라가겠다는 거죠. 차가 걸렸으니까 빠져주고 이 밀려고 하는 거니까 병을 이렇게 당긴다는 얘기거든요.
오잉? 야, 이거 졸 밀고 가면 어떻게 하려고 하지? 가자. 포 죽이고 지금 졸의 힘을 실었는 거거든요. 아, 이거 좀 까다롭지 않나요? 다음에 당기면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저는 면포를 죽이고 졸의 힘을 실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마포대 돼가지고 점수는 3.5점 지고 있습니다. 이게 최소 5점 뽑아야죠, 얘가. 응수가 좀 굉장히 곤란합니다. 얘가 충분히 지금 5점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 최소 마졸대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은 뭐 일단 봐봅시다. 어떻게 활약을 하는지. 이 아까 막았던 수가 굉장히 좋았는데 이 졸이 이제 키우니까 굉장히 답답해졌죠. 한에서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형태가.
남았습니다.
어떤 수를 낼지 한번 봅시다. 야, 이러면 이게 상이 긴상 뜨는 게 좀 무서울 텐데. 긴상 뜨면 폭 올리고 돌진하는 수 양빵이거든요. 상이 뜨는 수, 아니면 이게 당기는 수도 있고. 긴상 뜨면 포를 넘겨가지고 마로 지켜준다 이런 건가? 포를 이렇게 앞으로 넘긴다는 것 같습니다. 마로 이제 방비하는. 일단 긴상 떠봅시다. 포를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포가 앞으로 넘겨가지고 뚫을 것 같은데 이거 돌진할 수 있으니까. 일단 무시하고 막았다 볼게요. 일단 병도 걸리고 이제 마가 말을 쳐버리고 차가 살을 먹고 돌진하는 수. 그런 것도 생각해보고요. 아니면 마가 지금 병을 치는 수도 있고. 일단 물어봅시다. 뭘 뚫란가. 여기 때린 수하고 여기 때린 수 양빵 걸려 있으니까. 그냥 일단 공격해봅니다. 졸을 당기려고 했는데 졸 당기면 마 빠지고 도망갈 것 같아서 일단 지키는 선택을 했네요. 그러면 지금 말을 먹질 않고 병을 먹겠습니다. 일단 응수 봅시다. 다음에는 뭐 다른 게 아니고 이 차가 올라갑니다. 포 달라고. 포가 넘어가면 죽으니까 뭐 다른 수가 있는 게 아니죠. 여기 그냥 여기 가겠다는 거죠. 내놔! 이렇게 한번 가보려고 하는 겁니다. 포 달라고. 면포 달라고. 계속 아직 선수를 잡아가고 있고 천궁되어 있지만은 아직까지 좀 좋은 형태 같습니다. 이제는 마가 이렇게 빠져서 이 병을 한번 또 달라고 해볼게요. 차가 이제 올라가면 이제 하포로 내려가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포의 다리를 끊기 위해서 얘를 먼저 한번 달라고 해보자. 말을 먼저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이 포가 하포로 내려가기 좀 싫어가지고 다음에는 이거 먹고 뭐 상으로 먹으면은 얘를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또 응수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죠.
먹으면 이 말을 먹겠다는 건가? 야, 이거 마 좀 죽이기 좀 아깝죠. 그러면 마가 여기 가겠습니다. 지금 먹지를 못하죠. 차 죽으니까. 마가 여기 갔다가 뒤로 빼가면서 양방 걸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빠질게요. 이 마는 지금 갈 데 없거든요. 지금 얘가 이걸 먹지를 못하죠. 차가 죽으니까. 네. 마가 갈 자리 없으니까 마가 먼저 빠지고 난 뒤에 다음에 이제 마가 뭐 이렇게 뛰어들어가면서 이걸 노릴 수도 있고 차 걸면서, 아니면 얘가 이렇게 빠지면서 얘랑 얘랑 걸을 수도 있고, 선수를 계속 여기 저기 이렇게 이렇게 양방 노릴 수도 있고 선수를 잡아갑시다. 저도 형태가 지금 안 좋습니다. 천궁대에서 형태가 안 좋은데 쌍방 지금 형태가 안 좋은 형태고, 일단은 무조건 포를 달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넘어갈 때 일단 많은 먹을 수 있겠네요. 그죠? 포내하고 큰 소리 쳐주고 포 걸려서 포가 무조건 뒤로 넘어갈 겁니다. 포를 꼭으로 죽이진 않겠지. 그때 말을 먹을게요. 그때 말을 먹고 상위 세니까 4까지 먹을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시죠? 먹고 여기까지 먹는 수가 되겠습니다. 포 걸렸으니까 포를 살릴 수밖에 없고, 그때 말을 꿀 거하고 그냥 먹고 안 먹을 수가 없네. 일단 얘까지 먹어야죠. 상위 있으니까. 상으로 먹을지 차로 먹을지 고민되는데, 아, 상으로 먹는 수가 좋구나. 이변 걸리고 이변 걸리고 양방수, 여기 변 걸리고 여기 변 걸리고 밀어가지고 말을 먼저 달라고 했는데 여기 오면은 포가 치겠다 이런 의도네요. 이 상위 빠져가 먼저 차를 한번 걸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먹을게요. 마중에 있습니다. 병내나 일단 물어보고, 병이 뭐 조를 먹으면 지금 앞장이 지거든요. 거기 못 돌죠. 포장이라서. 이 차가 올라갈 걸 그랬나? 이 차가 좀 더 빠를 수 같기도 하다. 아예 안 먹을 수가 없네. 차 진출하면 이제 상위 뜨면서 포를 먼저 걸면서 둘 것 같아서 이 차가 좀 진출하고 싶은데, 상위 먼저 뜨면서 포 걸면서 이게 장군을 부르면 공 돌리겠다 이렇게 둘 것 같거든요. 그거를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차가 나가고 싶은데 상위 먼저 떠서 장구 부르면 공을 돌리겠다고 둘 것 같거든요. 그 수를 좀 보고 있습니다. 아, 포 걸리고 차 걸리거든요. 일단 차가 올라서 볼게요. 앞장이 지니까 이 먹질 못하거든요. 이걸 먹으면 지금 앞장이 지니까 일단 차장 공 돌리면 상장. 지금 뭔가 수가 좀 나을 것 같은데요. 차장이가 공 돌릴 때 상장 불러주고 야, 이거 살을 먹고 가면 어떻게 되나? 차가 살을 친다. 차를 먹는다. 장군. 이게 포가 있어가지고 지금 외통이 아니, 여기 외통이 아니죠. 상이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이 포가 있어가지고 외통이 아닙니다. 네, 그냥 살을 칠게요. 살을 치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일단 강공. 그냥 차를 죽일게요. 아니, 뭐 재밌게 누른 거지 뭐. 일단 뭐 장군이니까 공을 돌려야 되네. 상자니까. 먹으면 이게 먹고 장군을 먼저 모르겠습니다. 차 죽이는 선택을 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아, 저렇게 둔다고? 일단 그럼 빠져야 되겠네요. 면줄 포잡으로 하는 수 노리겠습니다. 여기 가는 수 있죠, 여기. 아이고, 잘 뒀습니다. 야, 이거 대국이 굉장히 쫄깃쫄깃했네요. 다음에 이제 응서 좀 까다롭습니다. 여기 오면 그냥 포가 죽는 자리라서 이 궁이 돌 수가 없는 형태라서요. 지금 대차도 못하고 산길이니까. 여기도 못오고 산길이니까. 당장 이 면포를 잡아갔을 때 이거 살릴 수가 없으니까 까다롭네. 여기 가더라도 뭐 상으로 치는 수도 있고, 이것도 이렇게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상으로 쳐도 되고, 차로 먹기도 곤란하니까 잘 놓습니다. 이 졸이 큰 힘을 좀 발휘를 했죠. 귀마 대 귀마 되고 같이 찾기 났고 마진출 변형포인트 볼게요. 귀마가 나가서 귀마 쪽 포를 면포로 앉히면서 상이 나와서 병 달라고 하면 중앙으로 모으면서 두는 포진도 볼게요. 변형자신병 우포진 먹으면 먹으면 되고, 차가 빠져가지고 포 달라고 하면 포를 넘겨가지고 응수로 하고, 장구 불러서 이게 끼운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러네. 사 받아주고 끼우는 수? 마진출. 이건 안 된다고 했죠? 이걸 두면 망한다고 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드시네. 이러면 여기 뜨면서 차 걸리고 마 걸리고 완전 망했죠. 먹고 장군에 사까지 날아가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저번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차 걸려가 차가 또 뭐 상머리 누를 정도 둘 수 있는데 마가 때리면 장군의 이사까지 먹으면서 이포까지 죽거든요. 쫄딱 망했습니다. 장군의 여기를 먹고 가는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난리 났죠. 난리 났죠. 먹으면서 이것도 죽죠. 포장이 나서 공을 못 먹습니다. 이포도 죽었고. 마가 나와서 죽을 것 같은데 먹고 난데 이거 먹고 올라가도 되죠. 줄초상이에요. 줄초상. 먹고. 상 먹으면 장군의 귀에 붙는 수 있죠. 차장, 귀장. 안 먹으면 상 나가고, 졸 움직이면 이거 먹는 거는 이거 죽으니까 이게 먼저 나가가지고 얘 먼저 노려주고, 네, 다 못 부는 수.
마가 이게 여기 뜨려고 하나? 이거 먹고 이거까지 먹어보고 싶은데 <laughs> 그거 너무 무리수인가요? 이제 마가 이제 여기 뜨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아니면 이거 먹어버리고 이거 먹는 수도 있어가지고 먹으면 뭐 마든지 먹겠죠. 그때 포가 여기를 때릴 수가 있어가지고 에이 먹어보자 그냥. 장군 때릴게요. 장군이 선수니까 일단 장군 때려주고 차로 먹든 마로 먹든 먹겠죠. 억울하니까. 그때 뭐 이거 먹죠. 포 달라고 하면은 차가 마 때리면 되고 뭐 졸당기거나 하면은 포가 뭐 유의 넘어오면 되니까 양득 먹었죠. 양득. 이름 장기 졌죠? 장군에 사받으면 마 나가면서 차 걸고 외통수 노리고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 장군 사를 받아는 거죠. 마가 뜨면서 차 걸리고 외통수 걸리고 양빵수 차 걸리고 외통수 걸리고. 오잉? 먹으면은 이거 먹겠다는 건가? 먹지 뭐. 먹으면 또 이거 먹고 뭐 다 먹어보죠 그냥. 장군을 부르게 낫나. 잠깐 볼게요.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 그 다음에 먹고 들어가는 수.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말을 먹는 것보다 고민되네. 먹으면 이거 당긴다 이런 건가? 상이 나중에 이게 지키는 수도 있어가지고 빨리 끝내려면 이게 장군을 부르는 게 좀 나아 보입니다. 네, 마장을 부르죠. 공격이 좀 나아 보이죠, 그죠? 아, 이게 넘겨 장군이 있구나. 마가 여기 빠지면서 포장군하면 차가 죽는 수가 있어서 한번 응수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마가 이제 여기 떠가지고 여기 입궁수 노리려고 했는데 마가 여기 뜨는 수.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포장군에 차를 잡고 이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한번 받아줄게요. 상으로 먼저 받아주면서 포가 넘는 수로 먼저 노리겠습니다. 저렇게 두시나? 포를 이렇게 넘기면은 상으로 이렇게 지금 막질 뭐하죠? 포를 이렇게 먼저 넘기는 수가 좀 좋을 것 같은데. 입궁이니까. 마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요. 마일선. 아니면 마가 여기 가는 수도 있고. 아니, 뭘 떠도 좋은데. 마가 육선? 여기요? 이렇게 외통수? 그럼 마가 다시 들어가겠죠. 잠깐 봅시다. 어느 게 빠른지. 이렇게 내려가면 포가 상을 친다는 얘기 같거든요. 입궁이니까 마가 여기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가는 거죠. 여기 가면은 포가 이거 때리겠죠. 마가 있으니까. 그런 거 노릴 것 같은데. 그럼 졸로 이렇게 쓸면 일단 뭐 장군부터 보라고 생각하자. 포자리 선수니까. 먹어도 되거든요. 먹으면 <laughs> 상으로 못 치니까 먹고 다음에 넘기 장군 통이니까 이거 먼저 먹어버릴까요? 그냥. 상으로 치면 차 먹으면 되니까. 이게 나아 보인다 그죠?
멍군 장군 불러주고, 뭐 마가 어딘지 뜰 거란 말이죠. 차가 그냥 이게 두 칸 정도 빠져도 다음에 외통을 못 막을 것 같습니다. 말을 빼야 되거든요. 그럼 다음에 마가 여기 가면은 여기를 못 막죠. 다음에 마가 이렇게 빠지면 이 공이니까 차 먹겠다는 건데 뭐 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외통수 줘도 그만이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포가 상 먹는 수 할 수 있죠. 그러면 포장이 아니니까 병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장구 불러버리고 뭐 상으로 막더라도 그냥 차가 여기 입고 하면 통이거든요. 네, 그렇게 마무리죠. 기권해버리고 다음 대국 가시는 게 낫지. 잘 놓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수 막는 수가 이 수인데 포가 이게 때리면서 여기 외통수 방변 한 수인데 이것도 이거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꾸 불러버립니다. 포장 불러버리면은 뭐 이런다고 해서 뭐 상이 막더라도 여기 들어가면 통이죠. 네, 이런 식으로 외통이 끝나겠습니다. 마무리죠. 그죠? 차도 안 먹죠. 포도 안 먹고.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